피지컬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이제는 이런 차이들인데 이 차이를 극복하지 못해서 사실 못 나가고 있다. 그래서 통칭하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꽁병지TV 김명지입니다.
아, 오늘은 어, 한국 축구 선수들이 요즘 손흥민도 있고 김민재, 뭐 정우영, 이강인 다 이렇게 진짜 빅클럽에도 가고 하는데 유일하게 그 골키퍼 포지션만 해외 진출하는 사례가 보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또 레전드 골키퍼로서 어, 왜 골키퍼가 해외 진출하기 어려운지 어,
예전에는 이제 첫째 이유가 이제 피지컬적인 문제가 제일 크다라고 했었는데 이제 요즘은 많이 달라졌죠. 달라진 이유가 뭐냐면 이제 피지컬 문제는 기본적으로 키가 이제 백팔십팔 이상 정도 되는 골키퍼의 신장을 가져야 되고, 비주얼적으로도 확실하게 이제 유럽 선수들만큼의 큰 선수들을 요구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선수들이 부족했는데 요즘은 이제 그렇지가 않죠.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선수들 보더라도 백구십에 육박하는 선수들도 있고, 지금 이제 국대 선수들 보면 김승규나 조현우 선수나 그 다음에 나머지 선수들도 보면 뭐 송범근 선수 다 백구십 정도에서 그 범주에 되는 이제 선수들이기 때문에 피지컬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이제는 여러분 요즘 게임 많이 하시니까 이제 스탯의 차이가 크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 스탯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뭐 킥, catching, 그 다음에 위기 관리 능력, 그 다음에 일 대일 내지는 슈팅 방어 능력, 그 다음에 상황에 따른 어, 임경변 내지는 판단력, 이런 차이들인데 이 차이를 극복하지 못해서 사실 못 나가고 있다. 그래서 통칭하면 실력 차이 때문이다. 냉정하게. 음.
아, 그러면은 어떤 계획을 잡고 선수들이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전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교육도 중요하지만 난 놈이 한 명 나와야 돼. 키가 백구십인데 진짜 빠르고 점프력 좋고 순발력 좋은 가능성이 있는 친구가 먼저 하나 나와서 도전해서 나가버려야 돼. 그러면서 이 도전에 성공했던 롤모델을 쫓아서 가는 경우가 더 편한 거야. 근데 참 그 지도자들이나 우리 기성세대에 이제 성공했던 국내에서는 이 선배들의 그 책임감이 참 막중하긴 한데, 일단 개인적으로 난놈이 한 명 나와서 먼저 나가서 그 선구자적인 역할을 해주면서 롤모델 돼서 후배들 따라가는, 예를 들면 차범 감독님 누군가 계셔서 나간 게 아니라 도전해가지고 진짜 우리가 최고의 그 피지컬과 그때 당시에 여러 가지를 갖추어서 나가서 성공해버렸잖아.
네.
그러면서 오, 우리나라 선수들도 해외에서 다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먼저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는데, 그런 난놈의 선수가 한 명 나왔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이제 일선에서 노력해야 될 것은 이제 어릴 때부터 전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코칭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좋은 대학교를 가려면 어릴 때부터 산수부터 해가지고 수학을 거치고 적분 미적분에서 좀 더 난이도가 있는 교육을 받는데, 지금 현재 골키퍼는 그러지 못하다는 거예요. 초, 중, 고등학교까지 가보면 전문 지도자를 못 만나는 경우가 있고, 선배를 통해서 배워서 성장을 하니까 기술적인 습득 능력들이 훨씬 더디게 성장하다 보니까 어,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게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하는 선수들이나 또 지켜보는 부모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중간중간 중간에 우수 자원들이 다른 포지션을 다 빠져버리는 거예요. 초등학교 시작할 때 나는 골키퍼가 좋아요 해서 시작하는 것보다는 어, 공격수 먼저, 그 다음에 미드필더 먼저, 수비 먼저, 어, 너 골키퍼 해. 우수 자원이 골키퍼를 시작하는 게 아니라 남는 자원이 골키퍼를 시작하는 경우가 또 많아. 저변도 부족하다. 그런 복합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선구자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어, 김병지 형님께서는 그런 해외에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없으셨는지.
어, 몇 번 있었어요. 아까 그 약간 난놈처럼 선구자처럼 이거는 우연한 기회가 오는 거야. 어, 저도 어떤 기회가 있었냐면 구십삼 년도 브라질 전지훈련 가서 그때 당시에 구십사 년도를 대비해서 월드컵 준비하는 시점에 어, 브라질의 뭐 플라멩고, 플루미넨시, 뭐 보타포고 해가지고 플루미넨시에는 세 명의 그 월드컵 멤버 선수들이 있어요. 조르징뉴하고 왼발 잘 뛰던 브랑코하고 몇 명의 선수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연습 경기를 했었는데 상당히 잘했었어. 그러면서 플라멩고에서 이제 오퍼가 있어가지고 했었는데, 어쨌든 그때 당시에는 종신 계약이어가지고 지금처럼 해외 진출에 대해서 열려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었어요. 그 다음에 어, 구십팔 년 월드컵 앞두고 그때 당시 국가대표 뽑혔으니까 이제 자주 이제 경기를 하다 보니까 월드컵 멤버이다 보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 프랑스하고 그 영국 쪽에서 오퍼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해외 진출에 대한 이 문호가 완전히 열려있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기가 참 어려웠다. 기회는 있었지만 어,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다 라는 것이었고, 그 이후에 이제 많이 좋아지긴 좋아졌었는데 앞으로는 좀 달라지지 않을까. 왜? 많이 달라졌어요. 아까 골키퍼의 이제 선호도가 공격, 미드필더, 수비, 그다음 골키퍼였는데, 요즘은 그 이후에 이제 슈퍼스타들이 많이 나오면서 골키퍼를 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이제 어린 선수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이제 그 중에서 피지컬 좋고 가능성 있는 친구들은 이제 요즘 이제 골든 에이지라 그래가지고 대한축구협회 하는 시스템의 그 교육 정책이 있어요. 이제 거기에 들어가면 전문 지도자한테 배울 수 있는 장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어렵지만 한 십 년 뒤쯤이면 어, 박지성, 그 다음에 뭐 손흥민, 뭐 황희찬, 그 다음에 김민재가 이제 수비에서 두각을 나타내면서 또 보여줬고, 그 다음에 그 앞에 또 이영표 선수가 또 이제 수비에서 윙백에서 또 보여줬었으니까 이제 남은 자리는 골키퍼다. 그래서 그 선구자적인 어, 선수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인 거고, 지금 대한축구협회에서 하고 있는 정책에 의해서 골든 에이지를 통해서 지금 성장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어, 도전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 도전을 해야만 해외파가 나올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어떤 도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어, 그런 거죠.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본 선수들이 유럽 진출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독일 가면 일 부, 이 부에도 있지만 삼, 사, 오 부 내려갈수록 더 많다라는 얘기야. 성장 가능한 자원들이 계속 밑에서부터 단계별 성장하고 있는 거야. 우리도 그래야 된다는 거야. 예를 들면 어, 지금 고등학교 정도 되는 학생인데 키가 백구십 정도 돼. 근데 빨라. 가지고 있는 게 어, 너무너무 좋아. 스탯으로 보면 빠르고 민첩성 있고 순발력이 있고 캐칭 능력이 있고 골든 에이지 통해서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그 다음 세계 무대 가서 경쟁력 있는 어, 대회를 치렀어. 그러면 열여덟, 열아홉 살 때 그 구단에 이 부, 삼 부 리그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승부해서 단계별 올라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우리나라의 K리그 일 오기 전에도 이에 가서 잘해가지고 일에 올라온 친구들 많잖아. 그런 것처럼 지금 열여덟, 열아홉, 스무 살 되는 이제 성인 무대에 뛸 수 있는 나이라면 유럽이나 좋은 구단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이 부, 삼 부라도 경쟁력을 키워서 경험을 쌓아서 단계별 성장하면서 빅팀으로 갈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면 가능성이 있다. 지금 그렇게 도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이 지금 내가 알기로는 일본 가지 유럽을 안 간다는 거예요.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지금 일본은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도 불구하고 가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조금은 해외라는 어떤 건 있지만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데에서는 제가 볼 때는 일본은 아닌 것 같아요. 유럽에 가서 부딪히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돼요. 도전을 하세요. 어, 골든 에이지는 지금 뭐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이제 중학교 이제 단계별 이제 달라지고 이제 십칠 세부터는 이제 세계 무대 나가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국가대표라고 이제 하는데 오 학년, 육 학년 정도 되면 그 골든 에이지에 뽑힐 수 있는 권역별, 그 다음에 전체 또 그 잘하는 친구들 중에 또 뽑혀서 레벨에 맞는 그 아이들만 가지고 또 운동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물론 여기에서는 지금 현재는 잘하는 친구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지금 기본적으로 잘 하고 있는 친구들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는 정책인 거예요. 주관이 대한축구협회에서. 그 다음에 각 권역별, 예를 들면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서울, 경기도, 그다음에 제주도 해가지고 다 뽑아서 한데 나중에 모아서 이제 계속 이제 라인업을 하는 거예요. 십삼 세, 뭐 십오 세, 십칠 세, 십구 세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마도 확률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우리가 아시안게임 갔던 그 선수들 중에서 전체적인 퍼센테이지를 보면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가 골든 에이지와 프로 산하 출신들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도전을 준비하는 유망주 선수, 골키퍼 선수들에게 한 말씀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꿈을 위해서는 큰 도전을 해야 된다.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주제로 삼고 있는 유럽 무대에서 큰 선수가 되기 위해서의 어떤 꿈을 위한 과정을 보면 어, 일본보다는 유럽 예를 들어 삼 부, 사 부를 가더라도 그쪽을 한번 경로를 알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저도 뭐 강원에프씨 대표로 있지만 유럽으로 갈 수 있는 그 방향이 뭐가 있을까, 지금 그거를 한번 찾아볼 생각이에요. 그건 뭐 골키퍼뿐만이 아니라 어, 전체 포지션에 있는 젊은 유망주들이 어, 도전을 위해서 갈 수 있는 그 꿈의 무대죠. 단계별 그 시스템을 한번 찾아보려고 노력 중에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고등학교 과정까지 마치더라도 아직 어리죠. 유럽 진출하는 게 상당히 힘들 수 있죠.
외롭죠. 언어 안 통하지, 그 다음에 새로운 환경이지, 두려움도 있지, 다 이해해요. 근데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왜? 그 자체가 성장의 그 밑거름이고 내공이 쌓여서 최고의 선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때 그 과정을 밟아야만 세계 최고의 빅클럽에 뛸 수 있는 그런 기회와 어, 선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도전하세요. 야, 못해서 후회스러운데 나는 지금도 가고 싶은데.